끊어버리고 싶은 인연, 헤어지고 싶은 부부, 못 잊고 계속 미련만 남는 사랑, 단칼에 잘라버릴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아주 잘 듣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진주 있잖아요. 진주는 비싸죠. 정말 이혼하고 싶은데 너무 폭언이나 폭행이 심해서 이 사람 때문에 빚이 너무 많아. 이거는 근데 함부로 하시면 안 돼요. 또 보고 싶다고 하는데 상대는 갑자기 보고 싶어졌는데 상대가 등을 돌리고 아예 안 보아버리면 나만 아픈 거니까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사실 이번 시리즈는 커뮤니티에도 저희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궁금한 질문들을 한번 모아봤어요.
응, 응,
끊어버리고 싶은 인연, 헤어지고 싶은 부부, 못 잊고 계속 미련만 남는 사랑, 단칼에 잘라버릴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응, 응. 그런데 공수래 공수거예요.
네.
세상은 돌고 돌고 인연법도 돌고 돌아요. 근데 내 뜻대로 단칼에 자르고 싶고 안 보고 싶고 그러면 말 그대로 내가 보고 싶은 사람만 본다는 거잖아.
네.
근데 미련이 남아서 그 사람은 또 보고 싶고, 근데 또 한편으로 또 안 보면 보고 싶고. 사람의 마음은 참 간사해요. 내 따뜻한 말 한마디에 이 사람이 금방 온화하게 웃을 수 있고, 또 내 말 한마디에 상처를 받아서 그 사람이 나한테 언제 비수를 꽂을지, 아니면 뒤에서 입담을 만들어서 나를 또 욕되게 할지 그게 모르는 게 또 사람인데, 누구든 끊어버리고 싶은 인연 딱 끊어버리면 얼마나 좋겠어요. 정말 자식 새끼들 말 안 들으면 자식 새끼들 끊어버리고 싶은 게 부모고, 내 여자친구가 말을 안 들어. 속을 썩여. 말 그대로 내가 하지 말라는 걸 했어. 그러면 안 보고 싶어. 그 순간은 안 보고 싶지만, 근데 안 볼 수가 없는 게 또 인연이에요. 왜 안 보면 보고 싶어지는 거거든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그런 방법들은 또 하나의 그 예방맥은 있어요. 근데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아주 잘 듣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어떤 게 있을까요?
진주 있잖아요. 진주는 비싸죠.
네.
하지만 모조 진주도 있어요. 그거를 상대방의 나이 수대로, 내 나이 수대로 이렇게 따로따로 봉지에 담아요. 망 같은 데 담는 거예요.
네.
작은 망 같은 데 담아서 말 그대로 내가 싫으면 이걸 진주를 물 안에 집어넣으면 되는 거고, 그러니까 변기에 넣고 물을 내려버리면 떠나겠죠. 근데 그 구중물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못 찾아내.
네.
그러니까 이 인연은 그래서 끊어버릴 수도 있고, 여러 가지 방법인데 진주가 그래도 제일 잘 통하지?
그러니까 한쪽에는 뭐 제 나이 수대로, 한쪽은 상대방의 나이 수대로 해서 뭐 변기통에.
응. 응. 하나는 변기통에 넣고 하나는 저기 가서 진주는 물 속에 살지 흙 속에 살지 못하거든.
네.
하나는 정말 끊고 싶다 그러면 이거는 근데 함부로 하시면 안 돼요. 또 보고 싶다고 하는데 상대는 나는 갑자기 보고 싶어졌는데 상대가 등을 돌리고 아예 안 보아버리면 나만 아픈 거니까. 근데 하나는 흙 속에 묻으면 돼요.
그럼 변기 속에 넣어야 되는 진주가 제 걸 넣어야 될까요?
응.
상대방 걸 넣어야 될까요?
상대 거를 넣어야지. 그래야지 안 보지. 응. 내 거는 흙 속에 묻어버려야지. 안 본다는 심사로. 근데 이런 질문하는 자체가 말 그대로 그냥 말 그대로 끊고 싶은 건 딱 끊고 싶다는 거거든.
네.
근데 세상에 그런 인연은 크게 드물어. 근데 정말 하고 싶으면 진주는 눈물이라고 하잖아. 그러니까 눈물을 흘리지 않고 흙 속에 있으면 진주는 따갑거든.
네.
그러니까 빨리 잊혀질 수 있고. 그러니까 진주가 가장 잘 통해요.
사실 진짜 헤어지고 싶어도 헤어지지 못하는 그런 관계도 있을 거고, 네.
응. 많지.
이런 부분 많은 분들이 좀 공감하실 것 같아요.
그렇지. 근데 함부로 쓰면 안 된다는 거. 진주는 말 그대로 다음번에. 근데 인생은 역전 같아. 항상 돌고 도는 거거든.
네.
근데 내가 그 사람이 싫다고 밀어냈어. 근데 상대가 너무 스토커면 밀어내야겠지. 실제적으로 그렇지 않고 순간 화가 나서 이런 거를 비방법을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. 비방은 돌아오거든.
아, 언젠간 돌아오게 돼 있다.
응. 돌고 도니까.
이건 진짜 뭐 스토킹이나 뭐 폭력을 한다거나 그런 분들한테 쓰면은 좀 그래도.
응. 그치. 그렇지. 정말 이혼하고 싶은데 그렇다고 자기가 바람피면서 이혼하려면 안 되는 거고, 정말 이혼하고 싶은데 너무 폭언이나 폭행이 심해서, 아니면 정말 이 사람 때문에 빚이 너무 많아.
네.
그런데 이 부부가 빚을 왜 지겠어. 남편이 몰래 사업을 하다 그런 것도 있지만 결국은 처자식 먹여 살리려고 하다 보면 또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는 거거든.
네.
그러니까 잘 생각하고 판단하고 해서 결정해서 그런 진주 비방법을 쓰셔야 합니다. 뗄랑뗄랑 뗄랑 뗄랑 뗄랑.